안녕하십니까, 땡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별로 그렇게 저랑 친하진 않아요. 근데 구독자분인데 저한테 무슨 도움을 줄 수 있냐. 저는 넌지시 여러가지 필요한 게 많겠죠, 이 땡깡이도. 근데 후원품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 원치도 않았는데 그분은 조용히 저한테 오라 그래서 엊그저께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그 제가 꼭 원하던 그 스피커가 있었는데 그 포칼사의 최상위급, 정확한 모델은 TBM이라고 해서 트위터인데요. 한 우리나라 판매 가격으로 한 300만원 합니다. 그것이 바로 포칼 UTOPIA, 이 UTOPIA라는 이런 트위터인데요. TBM이라는 모델입니다. 300만원 적혀 있어요. 300만원. 이걸 현찰로 저한테 주면서 네가 사라 라고 하는데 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걸 받아야 되는지. 갑자기 두 가지 생각이 제 머릿속에서 대내해졌어요. 스쳐갔어요. 이걸 받으면 독인데 이걸 받고 저 사람한테 내내 해야 되는가. 정말 갖고 싶은 거, 어쨌든 무조건 전 이걸 사야 되거든요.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어차피 제 시스템이 하이엔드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도 최상위급 하이엔드. 지금은 현재 제가 그 JBL사의 660 GTI라는 게 이게 10년 전에 한 300만원. 지금은 이제 단종되고 없어요. 이걸 지금 제가 쓰고 있는데 JBL component 스피커 중에 최상위급입니다. 이것이 임피던스 4옴에, 임피던스가 4옴에 최대 출력이 한 600W 되고 정격이 RMS 정격이 스피커 출력이 150W에서 200W 정도 여기 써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JBL 스피커 상당히 좋아요. 지금도 만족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2way component, 이제 스피커 두 발짜리고 세 발짜리고 제가 지금 포칼사로 전반적으로 하기 때문에 좀 구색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반드시 스피커가 300만원짜리가 필요했는데 생각지도 않은 구독자분이 저한테 무상 제공을 했다. 그래서 이 박스가 이렇게 왔습니다. 택배로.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오 300만원짜리 묵직하냐? 여러분, 이런 작은 스피커가 300만원. 글쎄요. 그 다이소에서 이런 거 있죠. 다이소에 5,000원짜리. 자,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딱 제끼니 이렇게 나오네. 오호, 별것이 없네. 요거 하나 꼴랑 들었네. 하이파이랍니다. 뭐 영어로 기가 막혀. 이런 거 버리기도 싫어. 이 포칼, 포칼 명품을 자랑하죠. 아, 봉인돼 있어요. 이렇게 봉인돼 있어요. 봉인 안 돼 있으면 누가 뜯은 거지. 그대로 뜯겠습니다. 뜯으니까 또 이렇게 나오네. 포칼. 우호, 상당히 묵직합니다. 이건 뭐 예술 그 자체입니다. 근데 와, 이게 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잘 보입니까? 와, 이 포칼이라고 제대로 이렇게 상당히 무거워요. 와, 이게 300만원의 한 조에. 이제 제가 저항을 한번 체크해 보게요. 4옴짜리인데. 그래서 아무리 새 거라도 이런 것은 스피커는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 임피던스라 그러는데요. 보통 자동차에서는 4옴을 기준으로 쓴다 그랬어요. 돈이 좀 적은 사람들이 출력은 좀 크게 듣고 싶고 하니까 2옴 스피커를 사게 되면 출력은 4옴 기준에서 100W라 그랬을 때 2옴 기준의 스피커를 써버리면 출력이 두 배로 200W가 되는 겁니다. 빵빵하게 들겠지만 어떻게 돼요? 음질은 절반으로 떨어진다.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차량에서 무조건 4옴 기준에 모든 것을 동일하게 맞추는 것을 추천하고요. 이게 300만원짜리, 이게 요게 300만원이요. 공임을 얼마 받아야 되겠습니까? 카오디오 집에서.
500만원 받아도 돼요. 600만원, 700만원 받아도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전반적으로 이거 설치했을 때 공임을 500에서 1000만, 뭐 자동차 오디오를 전반적으로 한 2천만원짜리 했다. 그럼 공임 포함해서 5천만원 받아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무슨 가격이 그렇게 뻥튀기냐. 안 그러면 본인이 해야죠. 그것이 싫으면. 그것이 다 맞다는 것은 아닌데 그 정도의 그 사람도 그런 인건비가 남아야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카오디오 시장도 그렇게 크진 않고 어쨌든 제가 옴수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저항치를 이렇게 갖다 놓고요. DC에다 갖다 놓습니다. DC. 어디다가 보여야 되냐? 여기다 보일까? 잘 보이죠? 자, 각각 이제 저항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 여기다 대고, 자, 여기다 대볼게요. 3.9가 나옵니다. 4옴에 가깝죠. 그럼 여기다 한번 대볼게요. 이거 플루크사의 하이엔드 멀티미터죠. 3.9 똑같이 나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 여기에 있는 코일에 여기에 있는 코일 값, 여기에 그 트위터에 있는 코일이 있거든요. 그 코일이 감겨있는 코일의 그 저항치가 끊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잡혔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끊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무한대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렇게 붙었을 때는 얘가 수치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아까 그 스피커를 딱 쟀는데 이런 OL이라고 무한대가 나와버리면 안에 코일이 끊어진 거기 때문에 고장인 겁니다. 이건 고장이 아니겠죠. 이렇게 판단은 서고, 어쨌든 저항치도 똑같고 신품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백문이 불여천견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고 이제 마지막 끝으로 이것을 이 제품을 남들은 1,000원, 2,000원 쉽게 얘기해서 그냥 구독도 무료인데 구독마저도 안 해주는 것이 요즘 세상입니다. 남 잘 되는 거 못 봐요. 물론 내 구독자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그만치 사회가 메말랐다? 자기밖에 모른다. 이기적인 주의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시스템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통 큰 분이 저 이렇게 무료로 받았다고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된다니까요. 마음속으로 감사함을 새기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나중에 나름대로의 수익 창출을 해서 나름대로 여유가 좀 생기면 이분한테 충분한 빚을 갚겠다. 그냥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너무 고맙습니다. 이 포칼에 여러분은 이제 이것을 언박싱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최고급, 최상위급 하이엔드 스피커다. 나중에 한번 소리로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